오늘은 제가 겪은 것까지는 아니고 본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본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그거에 관련된 그림을 그리면서 얘기를 할게요. 추석 때 일이었어요. 제가 차를 타고 가고 있었어요. 근데 일단 생각해보니까 추석 때, 아 맞다 말했지. 일단 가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 말하면 이야기가 너무 짧아지니까 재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말동무를 해주실 선생님을 구해왔습니다.
네. 그게 누구죠?
자, 말동 니요.
아.
참고로 제가 그림을 못 그린 주의해주세요. <laughs> 나 근데 왜 이렇게 그림 못 그리지 일단.
저 나무는
아니 일단 재밌는 얘기 해주세요. 저기요?
응?
재밌는 얘기 해주세요.
재밌는 얘기요?
네.
제가 친구들과 놀이터를 갔었거든요.
어렸을 때요?
네.
네.
근데 놀이터를 갔었는데 다 놀고 그냥 안 무서운 이야기, 처음에는 무섭지만 끝에는 안 무섭다 이런 거. 이런 거는 되나요?
네.
제가 학원을 마치고 가고 있었어요.
네, 어렸을 때.
근데 학원 마치고 가는 길에 놀이터가 있었거든요. 잠깐 들렀어요.
응.
근데 사람이 있었거든요.
응.
그래서 누군지 모르겠지만 일단 조금 놀고 왔어요.
그 사람이랑?
아니요, 혼자요.
아하.
그래가지고 놀고 있었거든요. 다 놀고 집에 가려고 놀이터에 나왔는데 놀이터에 기둥이 있거든요.
네.
그 기둥에 사람이 있는 거예요.
기둥에 사람이 있다고요?
아니, 기둥 위에 사람이 서 있었어요.
아, 네.
그래가지고 뭔가 해서 자세히 봤더니 어떤 사람이 기둥에다 잠바 걸어놨어요.
<laughs> 이게 뭔 소리지? 다른 이야기 있으신가요?
아니, 다른 이야기는
어,
그러면 뭐하지?
이야기가 없나?
이야기는? 그러면 재밌는 이야기를 재밌지도 않으면서 약간 이거 뭐라 해야 되지? 나 브이로그.
응?
뭐, 왜?
아, 일단 빨리 말하세요.
제가 친구들과 김땡땡의 브이로그를 찍었어요. 그냥 장난으로.
친구의 브이로그를 찍었다.
네. 그 친구 그 이름이
말하지 마세요, 참고로. 삐삐라고 하세요.
땡땡땡이었거든요.
네.
땡땡땡의 브이로그 하면서 친구 브이로그를 했어요. 근데 다른 친구도 있었거든요. 그 친구가 돌 던져! 했거든요.
응?
돌을 던졌어요. 그래서 그 친구의 브이로그 그 친구가 그 뭐라 했는지 아세요?
뭐라 했는데요?
안 돼, 내 석서가! 그래가지고 제가 주워왔어요. 그 친구가 던지라 했거든요. 살살. 던졌어요. 근데 가랑이 사이를 통과한 거야.
가랑이요?
그래가지고 그네를 내리고 주우러 가는데 그 친구가 돌 던질게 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도망쳤어요.
아, 끝이군.
네. 도망치고 브이로그를 끝났어요. 그래가지고 무서웠다! 끝입니다.
끝이군요.
네.
뭐 다른 얘기 없어요, 또?
아, 학교에서 있었던 그런.
어렸을 때 학교에서 있었던 일 들려주세요.
네, 일단 학교를 갔어요.
네.
갔는데 오, 뭔가 제가 8시 한 5분에 출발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8시 한 10분에 온 거야.
갑자기 반말을 하시는.
아,
뭐 일단 계속 말하세요.
8시 10분에 왔거든요, 학교에.
네.
반에 들어갔는데 먼저 온 친구가 어떤 만들기를 하고 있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같이 만들었는데 만들기 끝나고 다른 애들이 왔거든요.
네.
싸움 잘하는 애랑 씨름을 했어요.
네?
학교에서.
학교에서 왜 씨름을?
그래가지고 다른 힘센 애들이 야, 나도 같이 하자 했거든요.
네.
같이 했어요. 저는 그냥 샌드백이었어요.
샌드백. 결론, 아팠다. 이렇게 끝나는 건가 또?
무섭고 아팠다.
아, 무섭고 아팠다.
걔들이 태권도를 다니는 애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발차기 한 번 맞으면 죽어요.
아.
그래가지고 무서웠다! 그리고 무서웠다! 그리고 아팠다! 그래가지고 친구한테 엎어치기 당했어요. 엎어치기 했을 때 너무 아파가지고 친구가 다리를 잡아보라 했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무서웠다!
네.
끝입니다.
그렇군요. 일단 마지막으로 한 얘기 조금만 더 해주세요. 빨리요.
어, 음, 어,
이거. 그래서 뭐라고요?
제가 집에서 룰루랄라 TV를 보고 있었거든요.
네. 네.
소파에 앉아서 TV를 보고 있었는데 그 TV에서 뭔가가 있었어요.
뭔가 뭔가가 뭔데?
사실 뻥이었고, 제가 잠을 자고 있었거든요.
네.
잠을 자고 있었는데 가습기를 틀어놨었거든요.
어.
가습기에서 이런 소리가 나요. 이런 소리가 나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계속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자요. 예,
끝이에요, 설마 이게?
네.
<laughs> 어이가 없네, 뭔가.
그래서 또 잠을 잤어요.
네.
근데 엄마가 핸드폰을 보면서 어허, 여보, 이거 잠왔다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네.
그래서 잠을 못 잤어요. 끝입니다.
끝이군요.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이 그림과 관련된 얘기입니다. 이 나무 위에 이상한 게 좀 있죠? 제가 그 앞에서 말했듯이 명절 때 차를 탔어요. 한참 가고 있었는데 어떤 산속 멀리 한 몇백 미터 멀리쯤에서 산에서 위에 나무 위에 요런 게 있었던 거예요. 근데 나무의 크기로 짐작했을 때 이게
뭐라고요?
<laughs> 나무의 크기로 짐작했을 때 약 2m에서 3m였어요. 저는 참 놀라웠어요. 근데 이거 아직 아무한테 안 말했어요. 오늘 처음 말했어요, 사람들한테. <laughs> 일단 요렇게 좀 큰 편이었어요. 뭔진 모르겠지만.
그냥 나무 위에 잘 안 보, 나무 위에 참새, 나무 위에 열매가 있었잖아요.
야, 열매가 왜 저땅으로 큰데?
아니, 나무에 열매가 아니, 야, 만약에 나무 위에 열쇠가, 아니, <laughs> 나무 위에 열쇠가. 아니, 만약에 나무에 열매가 있다고 해봐. 그러면 새들이 와서 먹을 거 아니야?
네.
그래가지고 먹지 말라고 허수아비 세워둔 거 아니야?
허수아비를 왜 저기다가 세워놓는데. 근데 이거를 또 부엉이라고 하는 사람 있을 것 같거든?
아,
근데 이게 나무 크기로 따졌을 때 부엉이가 요따만해요. 부엉이가 요따만한데 이건 요따만하다고? 이게 뭔데? 이게 뭐지? 싶어 난 진짜.
그 달보다 큰데 저거?
아니, 이거는 그냥 원근감 때문에 그냥 멀리 있는 게 저렇게 보인 거고 일단. 아니, 이게 뭔데 그래서 몰라 이유.
그거는 그거 아니야? 그 인형. 인형을 던지고 놀았는데 나무에 걸린 거.
그래서 결론.
제가 어릴 때
이거 내가 뭐 한 거지? 눈빛을 그렸네. 무서웠다. 입니다. 님처럼.
그래서 제가 어릴 때 인형을 던지고 놀았는데 나무에
이건 대체 근데 뭘까요? 아야, 아무 진짜 모르겠네. 이거 뭔지 아시면은 뭐 댓글 달아주세요.
직접 가서 봐.